가까운 미래 귀신들이 인간을 공격하는데 왜 공격하는지는 모른다. 의식의 흐름대로 만들어서, 그리고 AI가 지멋대로 만든 것도 있어서 나도 모른다. 보아라, 귀신에게 고통받는 인간들을. 한편 총 쏘는 걸 좋아하는 빨간 안경이 소녀, 편의상 빨간 안경 걸이라고 부르자. 기계에서 태어난 빨간 안경 걸이 가장 좋아하는 것은 머신건을 쏘는 것. 해맑게 총을 쏘다가
탕탕 후루후루 탕탕탕 후루루루루.
귀신을 때려잡아야겠다고 생각한다. 죄송합니다. 처음 만드는 거라서 쉽지 않네요. <laughs> 근데 귀신을 어떻게 총알로 물리력으로 제압할 수가 있느냐? 제압할 수가 없다. 레이지 모드를 발동해도 소용이 없다. 총알이 통하지 않는다. 벽을 느껴버리고. 어떡하지? 고민 끝에 총을 들고 어디론가 가는데, 근데 캐릭터 얼평이 아니고, 이미지가 일관성이 없다. 지금 이 드라마의 최대 위기는 바로 여기다, 지금.
Surprise, motherfucker.
다시 한번 해도 똑같다. 내 돈. 나 유료 결제했단 말이야. <laughs> 분명히 걸이라고 내가 프롬프트 넣었는데. 그렇죠. 거듭된 전투로 인해서 잠시 노화를 맞이했었다가 다시 동안으로 회귀한 빨간 안경 걸. 스토리는 이미 개나 줘버렸고. 아무튼 그래서 영력이 깃든 총알을 구한 빨간 안경 걸은 다시금 귀신과 상대하여 어떻게 됐을까요? <laughs> 일단은 해치웠다는 이야기. 누가 AI로 영상 만드는 거 쉽다고 했어. 이거 표정 변하는 거 봐. 웃기려고 이러니. 귀신의 최후인데 왜 미모가 또 귀신한테로 옮겨갔냐. 앞으로 더 쉽고 일관성 있게 디테일하게 만들어 볼 수 있기를 기대해 봅니다. 큰해초였습니다.
탕탕 후루후루 탕탕탕 후루루루루.
Surprise, motherfucker.